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주제 들어가 볼까요? 또 오늘 두 분께서 얼마나 또 치열하게 이제 각자의 의견을 말씀해 주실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윤 전 대통령에 대해 구속할 필요가 있는지 살펴보는 절차 이틀 뒤 진행됩니다. 한 세 차례 조사를 마친 뒤에 구속영장 청구할 것이라고 예측했었는데 지금 조사 두 번 만에 청구가 됐습니다. 자, 우선은 조은석 특검이 왜 이렇게까지 좀 속도를 내는 것인지 어떻게 보세요?
일단은 사실 근데 조은석 특검이 조사를 한다라고 하는데 새로운 사실은 별로 없는 걸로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합동수사본부에서 대체로 수사가 이루어진 상태로 이미 기소까지 된 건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국무위원들과 대통령실 관계자들을 추가적으로 불러서 아, 좀 증언을 덧붙이는 정도로만 수사가 진척이 되는 것으로 보이고요.
음, 네.
아마 그래서 지금 외환죄 수사를 추가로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외환죄 관련해서 법조인들이 웃습니다. 왜 그러냐면 외환죄라고 하는 것은 구성 요건 자체가 적국을 이롭게 할 목적으로 적국과 통모를 하여야 되는 건데 지금 무인기를 보낸 그런 뭐 여러 가지 정황들 가지고 북한과 통보해서 북한을 이롭게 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사실 무인기를 보낸 것도 제가 대통령실에 있었잖아요. 당시에 북한이 먼저 무인기 도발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물풍선을 다년간 계속 보내면서 우리 민간 피해도 엄청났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대중적으로도 어, 북한의 보복 조치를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목소리들이 굉장히 거셌어요.
네.
그래서 무인기를 비롯한 여러 가지 북한에 대한 조치들이 있었던 건데 이런 것들을 전쟁을 유도하기 위한 외환죄다라고 얘기하기 시작하면 앞으로 이제 우리 국가 통수권자가 어떻게 이 대북 정책 그리고 북한의 도발에 단호하게 대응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의구심들이 생길 것 같거든요.
음,
아, 이를테면 연평해전 같은 사건이 일어나도 우리는 대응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에 맞대응했다가 또 언제 외환죄로 몰릴지 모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이제 이런 명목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아, 좀 구체적인 성과가 나오기는 어려워 보인다. 아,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교수님 의견 한번 들어볼게요.
일단 영장 청구됐잖아요.
네.
저는 당연히 영장 청구 받아들이고 지고 발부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사안의 중대성 그리고 범죄가 소명이 됐고요. 증거인멸의 가능성, 어, 또 도주의 가능성 모든 것들이 다 지금 일치가 됩니다. 나오라고 그랬는데 안 나오고 안 나오고 계속 하다가 마지막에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되는 상황. 이제 체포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이 거론되니까 그때 나오는 것처럼 계속해서 어, 특검의 조사에 협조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다, 어, 도주의 가능성 그리고 이 과거에 용산의 관저에서부터 수많은 경호관들을 동원해서 협박하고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장 발부의 요건에 다 맞는다. 사안의 중대성, 소명 정도, 그리고 도주의 가능성, 증거인멸의 가능성 모든 것들이 일치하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발부될 거라고 보는데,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최소한도 여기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반성하는 요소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도리어 그걸 반박하고 어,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을 굉장히 중대하게 볼 것이고요.
음.
외환죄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번 영장에서 빠졌습니다. 다시 말해서 계속해서 더 많은 조사가 이루어져야 되고요. 관계자들에 대한 조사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외환죄 최종 성립 여부를 봐야 될 것이고요. 우리 북한이라든가 우리의 적에 대해서 단호하게 통수권자가 할 일이 있지만 윤석열의 이번 범죄는 어, 고의로 북한을 자극해서 전쟁을 도발하려고 했던 그 상황들, 그리고 이것을 내란과 쿠데타에 이용하려고 했던 그 상황들이 문제거든요. 과거에 우리가 당했던 여러 가지 외침, 또 북한으로부터 침범에 대해서 우리 통수권자가 맞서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에 맞춰서 야당을 탄압하고 야당을 제거하고 또 국권을 자기가 사실상 침탈하는 양상에 종신까지도 노리는 그런 음모 속에서 진행된 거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 영장 집행 이후에 신병이 확보되면, 지금 수사가 참 어렵습니다. 조금만 해도 나오지 않고 거기다가 변호인들을 동원해서 여러 가지 이 언론 플레이를 하거나 아니면 묵비권을 행사하거나, 다 지금 본인은 다 거, 진술을 사실상 거부했거든요. 다 아니라고 해놓고 나서 협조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환죄 앞으로 조사가 분명히 돼서 그 부분은 명백하게 밝혀질 것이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특검이 빠르게 수사 잘 하고 있다라는 그런 국민들 평가도 계시고요. 저는 영장 발부 이후에 이제 신병이 확보되면 많은 조사들이 이루어져서 국민들께 결과를 보여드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외환죄가 뭐가 더 큰 문제냐면 지금 무인기 그 파견 가지고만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크라이나에 또 파병 이슈가 있습니다. 북한이 먼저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했기 때문에 이 미국을 둘러싼 동맹국들이 또 추가적인 지원에 대한 그런 맞대응 전략들에 대한 논의가 있었거든요. 물론 우리나라 국방부와 이제 외교부들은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기밀 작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고 그래서 군사 공무상의 기밀은 특별하게 취급을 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심지어는 그 민주당이 주자, 주장하는 무인기라고 하는 것도 우리 국방부에서 인정을 안 하고 있어요. 북한에서 발견된 것이 우리가 파견한 것이 맞느냐라고 하지만 인정을 못합니다. <laughs> 그런 것들이 군사 기밀상의 비밀이라는 건데 지금 특검이 무리하게 외환죄를 수사를 하다가 또 이제 매일 언론 브리핑을 통해서 공표를 하고 있죠.
네.
이 군사 공무상의 기밀이 대외적으로 노출된다라고 했을 때 이제 국내적인 문제를 넘어서 동맹국과의 외교적인 문제로까지 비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정, 전쟁을 일으킬 목적이었다라고 하면은 드론 정도를 보내는 선에서 과연 그쳤을까? 그럼 역지사지로 북한은 우리나라의 전쟁을 유발하기 위해서 무인기를 먼저 보냈던 건가요? 그러니까 굉장히 모호한 주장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애초에 일 차 체포영장이 기각된 것은 윤 전 대통령 측에서 수사에 성실히 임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어, 검찰과 뭐 실랑이가 있었습니다만은 결과적으로 이 특검의 요청에 따라서 포토라인까지 직접 서고 두 차례 출석을 했습니다.
열다섯 시간 조사를 받기도 했고요. 이런 상황에서 도주 우려가 있고 수사를 기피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적절치는 않아 보이거든요. 이게 단순히 혐의가 크다라고 해서 구속되는 것은 아니고 기본적으로 검찰이 됐건 특검이 됐건 불구속 수사가 원칙이기 때문에 그 원칙을 깨야 할 정도의 합당한 근거가 필요하다. 그런데 전직 대통령이 도주 우려가 있다라고 하기에는 이재명 전 대통령도 도주 우려가 없다라 그래서 사실 영장이 기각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사례들을 봤을 때 글쎄요, 저는 이게 꼭 발부가 될 거라는 확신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이게 어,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 측면에서도 맞지는 않다, 아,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음.
범죄자에 대해서 예우 따지는 것은 아니라고 보고요. 여기다 현직 대통령을 끼워들이는 거는, 자, 내란을 일으킨 범죄자, 전 세계가 생중계된 가운데 범, 범죄자를 지금 다루는 문제에 현직 대통령을 끼우는 문제는 정말 그건 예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피고인이, 피고인이라는 게 정확한 표현이죠. 네.
그거는 자칫하면 정치 공세로 이 토론을 어, 다른 방향으로 흐르게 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최소한도 국가 지도자에 대한 예우는 지켜야 되는 거고요. 윤석열은 전직 국가 지도자가 아니라 범죄자입니다. 그 범죄에 대해서 지금 명확하게 수사를 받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 성실하게 얘기했다고 하는데요. 마지막까지 거부하다가 다 거부하고 거부하고 거부하다가 마지막에 체포영장이 발부될 것 같으니까 나온. 그러니까 계속 나쁜 짓 나쁜 짓 나쁜 짓 하다가 마지막에 한번 내가 그렇게 할게라고 한 걸 가지고 성실하게 임했다? 국민들께서 다 그거는 알고 계십니다. 그 자꾸 그렇게 어, 상황을 호도하는 그런 양상이 돼서는 저는 안 된다고 보고요. 윤석열은 도발을 일으키고 나서 많은 군 관계자들에게 지시해놓고 나서 드론이 북한에 가서 북한 평양상공에 올라가고, 여기에 대해서 북한에서 적대적인 성명이 나오니까 박수치고 좋아했다는 군 관계자들의 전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것들이 연계되는 상황들에 대한 정확한 증거를 봐야 되고요. 군사 기밀에 대해서는 지금 특검이라든가 또는 정부에서도 아주 세밀하게 보면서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사 기밀 관련해서 지금 나오지 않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거는 최소한도 우리 정부라든가 또는 우리 수사기관에 대해서 기본은 어, 믿고 신뢰하는 가운데 가야 될 것 같고요. 그런 측면에서 어, 이번 사안 물론 영장 발부가 안 된다는 확률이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라도 있겠죠. 그러나 다수의 증거 그리고 어, 최소한도 이것이 국가를 위기에 빠뜨리는 군사 쿠데타라고 판단했던 분들에게는 당연히 발부될 것이라는 의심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박 대변인은 생각이 다르시겠죠.
네.
<laughs> 근데 이거는 제가 예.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 지금, 지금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이제 비슷한 얘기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서 정리를 해보면 결국에는 이제 그 구속영장이 이제 나오실, 나올 거라고 이제 보시는 거잖아요, 교수님은.
그렇죠. 네.
그리고 아까 이제 그 대변인님께서는 지금 이제 수사 중에 의혹이 여섯 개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외환죄는 포함 안 됐지만 외환죄 자체가 이제 말이 안 된다고 이제 좀 보시는 것 같고, 그래서 두 분께서 이제 외환죄 여부에 대해서 좀 논쟁을 좀 하신 것 같고요, 우선은. 그래서 윤석열 전 대통령 잠시 이거 그 수사 중에 의혹 여섯 개 지금 띄워주시면 그림 보시면 여기서 그러니까 외환죄 혐의가 포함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대변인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 외환죄 혐의가 사실은 외환 범죄 사실을 증명하려면 굉장히 특검이 힘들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통했다는 증거를 찾아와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힘들 거라고 보는데, 반대로 이제 박지현 내란 특검보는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외환은 현재 조사가 진행 중이고 조사할 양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clears throat> 상황이라서 저기에 포함되지 않은 거지 사실상은 지금 앞으로 이제 포함이 될 수 있다라는 취지로 말을 했기 때문에 아까 전에 이제 대변인님께서 외환죄는 이제 말이 안 된다고 하셨던 그 부분을 제가 조금 추가로 여쭤보고 싶고요.
네.
교수님께서는 이제 영장 실질, 실질심사 자체가 이제 구속영장이 나올 것이다라고 하시니까 이 부분은 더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일단 사실관계를 좀 바로잡아야 될 것 같아요. 좀 법적으로 시청자들께서 오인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우리 형법은 기본적으로 무죄 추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큰 범죄를 저질렀어도 형이 확정된 범죄자라고 하면은 이미 전과가 기록이 됐거나 감옥에 가 있겠죠.
범죄자 말씀하시는 거죠? 아.
아직 수사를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피고인 신분이기 때문에 범죄를 확정지어서 이야기할 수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는 완전 다른 잣대로 대통령에 대해서는 성역화를 해서 얘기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것도 어, 국민적 눈높이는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히려 형이 네 번 확정이 된 전과 사범이 사실관계가 맞는 것이고요. 재판 다섯 개를 중단을 시켰습니다. 근데 대통령이라고 해서 법 앞에 이게 불공정하게 중단된다라고 하는 것이 또 납득되지 않는 사람들도 많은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다.
음, 네.
이 말씀을 드리고요. 개인적으로 외환죄는 입증이 상당히 어려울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저희 국민의힘은 이번 특검 자체가 무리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그 합동수사본부에서 거의 수사가 진척이 된 상황이고요. 검찰, 경찰, 공수처까지 모든 수사기관들이 달라붙어서 실체적 그 진실규명을 위해서 수사를 했던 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검에서도 추가적으로 규명할 만한 것들이 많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외환죄를 비롯해서 추가적인 혐의들을 덧붙여서 수사를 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음.
아까 여러 혐의들이 있었지만 사실 그 내란죄라고 말하는 것에 대한 것들은 또 일부분이에요. 보면은 외환죄와 뭐 수사 방해 행위, 체포를 방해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혐의들을 동시에 지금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점들은 아예 다른 건을 수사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그런 내용들을 근거로 체포영장 발부를 받겠다라고 하는 건데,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법원이 어떻게 판단할지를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음.
이 혐의들은요, 앞으로도 수사를 통해서 계속 추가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한덕수라든가 최상목이라든가 수많은 내란의 공범들, 그리고 이 부하, 부하 내, 내란에 관련된 이 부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그게 방대합니다. 앞으로 수사를 통해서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요. 혐의는 계속 추가될 거다. 외환죄는 수사를 통해서 또 나올 거라고 보고요.
네.
아까 자꾸 이재명 대통령 얘기를 하는데요. 자, 지난 윤석열, 김건희의 수많은 폭정과 범죄에 관련된 수많은 혐의들이 나와도 단 한마디 입도 빵긋하지 못했던 국민의힘의 지난 무능, 그리고 그를 통해서 결국은 우리 국민을 절망에 빠뜨린 지난 삼 년을 일단 국민의힘이 좀 반성해야 된다. 그리고 현직 대통령이 일단 취임했으면, 윤석열 대통령도 취임하니까 물론 거기에 대해 끝까지 반대한 사람도 있었지만 최소한 공식적으로는 인정을 다 해드렸거든요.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도 법원도 그런 결정을 일단 내리지 않았습니까? 최소한 그거는 존중할 필요가 있다. 자꾸 뭐 전과 저쩌고 저쩌고 얘기하는데 앞으로 얼마나 많은 내란 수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전과 수십범이 될지 저는 그 내용들 앞으로 좀 지켜보려고 합니다.
음, 그러면 교수님, 네.
음, 그러니까 근데 먼저 범죄자라고 표현을 안 하시면 제가 이런 얘기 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저희 일타뉴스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서는 이제 전과자 단어를 빼고요. 윤석열 전 대통령을 향해서는 이제 피고인이라고 정정하겠습니다. 어떠십니까? 네, 그렇게 해야지 저희가 언론사기 때문에 방송 언어는 조금 순화해야 돼서, 그러니까 정치적 입장을 떠나서요. 저희가 언론사라서 조금은 네, 순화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앵커님 의견을 존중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